지로나에 잘 도착했고요. 지금 잠깐 숙소에 가서 조금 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탐험해 보려고 나왔어요. 아까는 좀 빗방울이 떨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조금 쌀쌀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지금 파란 하늘이 다시 나타났어요. 예! 지로나가 사실 제 생각보다 더 작은 도시인 것 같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발렌시아의 한 3분의 1 정도? 그러니까 발렌시아도 되게 작다고 느끼는데 그거의 3분의 1이니까 얼마나 작겠어요. 근데 또 그 중에서도 구시가지는 더 작으니까 관광지 핵심이 모여있는 지금 구시가지를 걷고 있는데 일정상 그렇게 많이 걸릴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특히 여기 구시가지 중에서도 그 대성당이 되게 손꼽히는 관광지인데 거기를 가기 전에 오늘 첫 번째 커피를 마시고 가겠습니다. 예쁜 카페를 한번 찾아서 가려고요. 여기 뭔가 작은 광장이 나왔는데 되게 예쁘다. Ah, sí, gracias. 여행 중이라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국을 떠나온 이후로 스페인이나 유럽이나 그동안 여행하면서 마셨던 커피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코르타도라서 좀 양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거랑 똑같은 비율로 해가지고 한 두 컵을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유럽 웬만한 도시들을 다니면서 늘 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유럽 도시의 그 관광의 핵심은 그 구도심 지역을 그냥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골목골목 탐험하는 거.
지로나도 아니나 다를까 되게 골목골목 아기자기하게 예쁜 그런 매력이 있는 곳이네. 지금 대성당 쪽으로 걷고 있는데 약간 살짝 언덕으로 돼 있어가지고 올라가면서 양쪽에 예쁜 아름다운 전구 켜진 그런 가게들이랑 카페들 많고 아무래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니까 되게 세련되고 힙한 카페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 동네. 와, 이런 정말 옛날 집도 지나가고 갑자기 또 골목 이렇게 3분의 1로 줄어들었어. 좁아졌던 길이 더 좁아지고 있네. 와, 이런 골목 계단들도 다 올라가 봐야 되는데 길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아직 잘 몰라서 일단은 가겠습니다. 딴 데로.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짜잔. 아, 갑자기 초겨울이었다가 다시 또 여름이 됐어요. 날씨가. 아, 햇빛을 받으니까 더 웅장해 보이는데? 와, 여기가 찾아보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말이 <laughs> 미드 왕좌의 게임 촬영지라고 나오는데 사실 그 장면이 생각나진 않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본 거 보니까 아, 이제 그제서야 아, 그게 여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제 여기가 그만큼 옛날 도시다 보니까 그런 판타지의 느낌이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아. 왕좌의 게임에서는 저 앞을 다 초록색 스크린 처리해가지고 CG로 바다가 나오는 걸로 그렇게 나왔다고 그랬거든요. 사진을 보니까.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거기서 봤던 것처럼 막 그렇게 탁 트인 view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막혀있는 되게 조그만 광장이 있는 그걸로 끝. 이게 옆에 있는 문, 와, 옆에 있는 문도 장난 아닌데? <gasps> Oh my god. 그리고 더 올라갈 수 있는 저기 또 언덕길이 보이는 것 같고, 아까 올라온 길이랑 다른 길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진짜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꾸미려고 해도 못 꾸미겠다. 이런 아름다운 중세의 마을을 어떻게 재현할 수 있나요? 와, 너무 예쁜데 여기 계단? <gasps> Oh my god. 와, 아, 또 계단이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아, 정말 너무너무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다. 너무 아름답다. 와, 이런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막상 요즘에는 굉장히 불편하겠지만 건물들도 오래되고 다니기도 힘들고 하지만 관광객들이 와서 쓰는 돈으로 그 사람들께 <laughs> 한테까지 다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진짜 특별하네. 돌아와서 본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까 지나가면서 궁금해했던 그 작은 카페랑 작은 광장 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또 이 길이 어디로 과연 연결되는지 궁금해서. 와, 깜깜한데? 괜찮겠지? 괜찮겠죠? 괜찮아, 괜찮아. 다시 또 이렇게 계단이 연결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언덕이 있고 아마도 반대쪽으로는 아까 다시 그 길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위험을 무릅쓰지 말고 일단 내려가 봅시다. 그냥 낙서한 건데 멀리서 보면 무슨 미술 작품인 줄. 칼라 선택이 뛰어나군요. 안녕. 여기서부터는 계단이 조금 더 현대식. 아하, 아까 여기로 나왔습니다. 다시. 여기에 그 지로나 시내를 뚫고 강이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또 유명한 그 관광 포토 스팟이 하나 또 있죠. 저기 보시는 저 빨간 철제 다리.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지금 역광이라서. 지금은 가뭄인지 몰라도 물이 다 안 차 있는데 물이 차 있을 때 사진을 봤을 때는 되게 그 물에 비친 그런 모습이 되게 아름다웠거든요. 지금은 조금 아쉽다. 근데 또 하나 아쉬운 게 이 보통 이렇게 올드타운에 있는 강이 흐른다, 운하가 흐른다 그러면 그 주변이 굉장히 그 물 양옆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바가 있다든지 카페가 있다든지 되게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있거나 그런데 여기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다기보다는 뭔가 조금 달라. 일단은 이 물가 양옆으로 뭐 그런 공간이 전혀 없어요. 그쵸? 그리고 이 건물들이 다 뒷모습이에요. 다 엉덩이야, 엉덩이. 그래서 만약에 이 건물들이 다 강 쪽을 보고서 이렇게 지어졌으면 처음부터 그러면 그 앞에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뭐 바나 이런 식당 같은 거를 해가지고 진짜로 아름답게 꾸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봤던 다른 그 강이나 운하가 있는 도시, 뭐 네덜란드의 도시들이나 아니면은 뭐 최근에 갔던 밀라노도 운하 옆으로 굉장히 멋있었죠.
그리고 브리회도 거기에 뭐 유람선도 왔다 갔다 하고 그 운하 주변의 경치들이 굉장히 좋은데 이 강은 다 그렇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보통 생각하면 이 강을 활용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강을 바라다 보면서 건물들이 지어질 것 같은데 여기는 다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잖아요. 물로부터. 그러니까 그렇게 지어진 이유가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아시는 분은 저에게 꼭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그리고 여기는 인디펜던스 플라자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작은 광장이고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모양의 광장 주변에 쭉 이렇게 뭐 바 같은 거 있고 건물들이 있고 테라스 자리가 이렇게 있는 곳들. 마드리드에 이런 데가 많이 있죠. 생각해보니까 발렌시아는 이렇게 딱 생긴 이 플라자나 square가 없는 것 같아요. 발렌시아에 이렇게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광장이 흥미롭습니다. 드디어 또 하나의 관광 명소에 왔습니다.
I L L A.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막 예쁘거나 막 와 impressive 하다거나 그런 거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그 에펠탑을 만든 에펠이 그 에펠탑을 짓기 전에 만들었다고 해서 오 막 이런데 에펠탑을 짓기 전에 그냥 간단한 습작이었나? 그다지 뭐 우와 뭐 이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이 파란 하늘이랑 노란색 건물이랑 대비가 돼가지고 쨍하게 예쁘게는 나오는 것 같아요. 사진 찍으면. 들려보시라 한번 인증샷을 위해서. 왠지 지금 드는 느낌이 여기 밤에 조금 해 지고서 이렇게 어둑어둑해질 때 이렇게 막 그 불 하나둘 들어오고 그럴 때쯤 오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정말 almost sure, like 90% sure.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기대돼. 이따가 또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보니까 또 멋있잖아. 아, 역시 날씨와 각도와 해가 어디서 비추냐에 따라서 또 다 달라 보이네.
여기가 지로나 대학 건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지금 젊은 학생들 많이 지나가고 분위기가 조금 여긴 다르다. 와, 이런 낭만적인 대학 캠퍼스라니. <gasps> 와, 너무 멋있다. 이렇게 고풍스러운 건물을 학교 단과대학 이런 건물을 쓰고 있어요. 16세기에 지어진 건물이라는데. 와, 왕좌의 게임을 괜히 여기서 촬영한 게 아닌 것 같아. 진짜 너무너무 시간여행을 간 것처럼 신비스러운 분위기가 너무 독특하다. 방금 지금 좁은 어두컴컴한 골목길 지나오면서 중간에 공터같이 이렇게 경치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시끌벅적 하길래 갔더니 정말 <laughs> 한 노숙자 한 20명이 <laughs> 두런두런 이야기를 담소를 나누고 계셔가지고 어색한 분위기라서 저는 잠깐 잽싸게 나왔습니다. <laughs> 조금 어두컴컴해졌는데 저런 가로등은 켜지 않는 걸까? 어쩌면은 사용하지 않는 거구나. 와, 그래도 여기 좀 보세요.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방금 지나온 이 계단 여기가 정말 최고의 스팟인 것 같아요. 저 지금 정면에 있는 사람들 다 지금 이쪽으로 사진 찍고 있어. <laughs> 사실은 평소에 굉장히 일찍 자기 때문에 이 시간에 밖에 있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리고 여행 가서도 항상 잘 준비, <laughs> 아이랑 잘 준비하고 저녁은 이미 다 먹고 그럴 시간인데, 오늘은 왠지 지로나의 밤 풍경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꼭 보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대성당 한번 가서 더 보고 낮과 밤은 어떻게 다른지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아직은 해가 다 안 져가지고 그렇게 다르지 않은데, 어머나! 지금 막 불 켜졌어. 우와. 아, 이건 또 뭐야. 미쳤다, 미쳤어, 진짜. 색깔 웬일이야. Oh my God. 돌아서 보니 완전히 미쳤네. 아, 너무 예쁘다. 이것 좀 보세요. 마법 같아. 와, 여기 가을에 와도 정말 멋있겠다. 와. 지금 잘 자고 둘째 날 아침인데요. 오늘 아침에 그 아침 등산 느낌으로 여기 성벽이 있어요. 그래서 성벽 길을 따라서 쭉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그 지로나 그 올드타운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에 그 access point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저는 일부러 제일 끝으로 왔어요. 마침 저 숙소에서 도보로 1분 거리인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대성당 근처에 있는 성벽까지 걸어보려고요. 우와!
<laughs> 와, 벌써 벌써 특이하네. 와, 이런 거 너무 가을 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아, 좋아. 아, 오늘 날씨도 맑아서 너무 좋네요. 어제까지는 비가 좀 왔었는데 <laughs> 이 성벽 그 길이 성벽 꼭대기를 기준으로 나 있어가지고 좀 높이 올라가야 돼요. 와, 더 높은 곳으로 올라왔어. 와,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양쪽 방향으로만 겨우 지나갈 수 있을 만큼 그런 폭인데 이런 게 쭉 둘러서 나 있대요. 와, 근사하네. 저쪽에 대성당이랑 펠리우 성당의 탑이 보인다. 이 아래 저 벽화 주인공이 여기 카탈루냐 지방에 되게 유명한 교육자이자 작가 뭐 이런 사람이라고 들었어요. 와, 멋있는 view. 어제 그 처음 받은 인상은 여기 지로나가 좀 이렇게 언덕 위에 옛날 도시가 자리 잡아 있고 옛날 건물들 이런 느낌이 전에 가봤던 그 꼬엔카랑 조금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꼬엔카랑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돌아보니까 꼬엔카는 완전히 더 높은 곳에 좁은 면적에 거기에 올드타운 볼거리가 조금 있다면 여기는 그렇게 높진 않아도 이렇게 높은 지대가, 완만하게 높은 지대가 더 면적이 넓다고 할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더 넓게 퍼져 있어가지고 볼거리가 더 많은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숨차. 아이고, 아침부터 완전 등산을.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다 생각했는데 이 성벽 자체도 이렇게 고도가 있어가지고 점점 더 높이 올라가요. 이게 지금 반듯하게 보이지만 비탈길이야. 그래서 굉장히 좀 운동이 상당히 되네. 와, 조금 더 가까워졌어요, 대성당. 여기는 그냥 패스하고 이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길이 있고, 이쪽은 여기 도로 위로 다리가 나 있구나. 우와, 와, 멋있어. 여기가 계속 성벽이 쭉 돌아가는 길이고 저쪽에 벌써 대성당이 보이고. 와, 더 높이 올라간다고? 아, 진짜 성벽을 왜 이렇게 높이 쌓았죠? <laughs> 그래도 또 올라가서 아, 이제 내려오는구나. 여기가 성벽에서 제일 높은 지점이고 여기 안에 또 다시 올라가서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 이 안에 지금 노숙자분들이 취침 중이세요. 그래가지고 <laughs> 가까워지면서부터 알 수 있었어. 그 냄새가, 공기가 달라. 그래서 그분들 아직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경치는 여기서 봐도 멋지기 때문에 꼭 가야 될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나선형 계단 있고 이쪽으로도 길이 있고 또 이쪽 길로 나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길 찾는 의미에서 한번 위에서 조망해 보겠습니다. 아, 나선형. 이렇게. 여기서 내려왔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거의 끝나는 지점 같아요. 그러니까 한쪽 끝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쪽 그 대성당 뒤편에가 끝나는 곳이었는데 그 즈음에 다 온 것 같아요. 결국 내려가게 돼 있지 않을까 싶은데. 와, 이렇게 숨겨진 무슨 동화 속의 공간 같아. 이렇게 의자도 나란히 있고 여기 무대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런 데서 결혼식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여기 좀 보세요. 지금 방금 제가 여기서 내려왔는데 저기 또 길이 있고 저쪽에 또 올라가는 데가 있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또 올라가는 성곽 같은 게 있고, 하지만 체크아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차가 서 있다는 건 이 찻길이 확실한 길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하, 결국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구나. 여기가 그 어제 제가 감탄했던 그 성당 옆쪽에 있는 그 문이고, 이렇게 돌아가면 성당 정문이 나오는 곳이에요. 어제 저녁 때 왔다가 감탄했던 길이다. 이 빨간 건물이랑 이 노란 나뭇잎과 노란 조명, 그리고 여기도 어제 밤에 보고서 감탄했던 비밀의 정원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왠지 벌레가 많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이제 체크아웃하고 커피 한잔하고 다시 바르셀로나로 돌아가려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어요. 아, 지로나 진짜 너무 지도만으로 볼 때는 너무 작아가지고 아, 진짜 볼 게 뭐가 있나 싶었는데 이런 웬만한 뭐 블로그나 웹사이트나 관광 정보에 나와 있지 않은 그냥 그 구도시를 걸어 다니는 거 자체가 생각보다 너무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많은 분들이 한 반나절 뭐 이렇게 후딱 보고 가시는데 저는 1박을 한 게 정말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뭐 모든 도시들이 그렇겠지만 낮에 보는 거랑 밤에 보는 거랑 굉장히 다르잖아요. 근데 밤에 그 해지고 나서의 본 풍경들이 또 낮과는 달리 너무 예뻐가지고 가능하면 진짜 제가 만약에 친구에게 충고를 한다면 가능하면은 바르셀로나에서 와서 몇 시간만 보더라도 조금 늦은 오후 해가 질 무렵 그 정도까지 이렇게 보고 가는 거를 하라고 그렇게 조언해주고 싶어요. 진짜 너무 이렇게 완전히 뭐 바르셀로나랑 사실 비교할 급은 아닌데, 왜냐면은 그 뭐 복싱에도 그 다 체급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헤비급은 헤비급끼리 <laughs> 경쟁하고 이런 데니까 분명 지로나는 바르셀로나랑 같은 급은 아니에요. 근데 그 밑에 있는 약간 소도시 중에서는 진짜 제가 지금까지 가본 유럽의 어떤 도시들에 비해서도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 되게 숨겨진 매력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아름다운 초가을날 지로나 구경을 잘 마치고 돌아갑니다. 다음에 한 번쯤 더 오고 싶어요. 오늘도 영상 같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asta luego.